됐나요? 네, 안녕하세요. 채널 사월 삼십일일 성형외과 전문의 의학박사 김찬우입니다. 요즘은 남자분들도 성형상담 오실 때 굉장히 사진 많이 챙겨 들어오시거든요. 특히나 이제 배우분들이나 어, 유명한 연예인분들 코 사진 가지고 이제 저도 이런 코 되고 싶어요 하고 많이들 찾아오시는데, 이 상담을 하다 보면 코 성형도 약간의 트렌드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하고 좀 달리 이제 가지고 오는 사진을 보면 아, 이런 코 선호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구나 하는 게 느껴지는데요. 오늘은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주제로 어, 그러면 어떤 코가 요즘에 좀 트렌드인 코인지, 어떤 남자분들 코를 좀 선호하시는지 연예인분들 사진 보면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변우석님은 어, 굉장히 코가 남성다운 어, 선이 굵은 남자의 코의 대표적인 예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옆모습에서 봤을 때 약간의 매부리가 있고요. 그리고 코 길이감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짧지 않고 제법 긴 편이고, 그렇기 때문에 코랑 인중 사이 각도도 약간은 더 좁은 편이고요. 코끝의 볼륨을 보면 코끝 연골이 살짝 비쳐 보일 정도로 연골이 제법 좀 큰 편이시고, 그리고 연골이 어떤 사진에서 보면 약간 갈라져 보이기도 하거든요. 약간 또렷한 남성적인 선이 좀 강조되는 어, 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면에서 요즘 남자분들이 이 사진을 많이 들고 오시는 것 같아요. 이제 남성분들은 중성적이기보다는 되려 좀 남성성이 강조되는 코 성형 조금 더 선호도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지창욱님인데요. 지창욱 배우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높고 화려한 코로 유명하시죠. 예전부터 많이 들고 오셨던 사진이고 요즘도 꾸준히 많이 환자분들이 들고 오시는 사진 중에 지창욱 배우님 사진이 항상 있습니다. 지창욱 배우님은 어떻게 보면 여자분들 중에서 신세경님 사진이랑 굉장히 좀 비슷한 코거든요. 남자 코긴 하지만 굉장히 직선적이면서도 코끝이 약간은 강조되어 있는 코예요. 그래서 변우석 배우님하고 약간 다르게 콧대가 직반 라인인 코 중에서 남자분들이 선호하는 코가 지창욱 배우님 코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게 남자 코기 때문에 코끝의 길이감이나 코끝의 볼륨감은 여자분들 코에 비해서는 약간 있는 편이거든요. 그런 점만 약간 다를 뿐 이제 여자 코에서 직반 라인의 대표주자인 신세경님 코하고 비슷한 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코를 밑에서 볼 때 이제 콧구멍의 비율이랑 콧구멍에서부터 코끝까지의 이 비율도 굉장히 저희가 코 분석할 때 중요도 있게 보는 부분이거든요. 지창욱 배우님 같은 경우는 그 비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코 밑에서 찍은 사진이 잘 없긴 하지만 간혹 이렇게 턱을 들고 있다든지 이렇게 기울여서 찍은 사진을 보면 그런 모습들이 간혹 관찰될 때가 있는데, 저희가 columella lobula ratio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콧구멍 있는 부분과 코끝에 볼륨 있는 부분의 그 비율도 굉장히 적절한 그런 예쁜 코의 특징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이 두 분 사진을 통해서 저희가 남자분들 요즘 코 트렌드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전체적으로 길이감이 있고 조금 더 남성성이 강조되는 코를 선호하는 추세로 조금 바뀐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중성적인 이미지에서 약간 남성성으로 조금 더 기울어 있는 그런 트렌드가 제 눈에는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떤 코든 본인 얼굴하고 잘 어울려야 하기 때문에 어떤 코가 정답이다라고 할 수는 없겠고요. 그냥 본인 코에서 가장 잘 어울리는 라인, 그리고 본인이 선호하는 이상적인 코의 모습이 어떤가에 따라서 코성형 수술은 언제든지 조금씩은 달리할 수 있기 때문에 누구의 코처럼 해야 된다라는 법칙은 없다는 걸 꼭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유익하고 재미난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얼굴의 아름다움을 그리는 성형외과 전문의 의학박사 김찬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